야, 우리, 우리 좋다.
우리나라 여권은 그냥 자동 출입 되는 여권이야.
몇 개 없는데.
어.
여덟 개.
여덟 개도 아니야. 하나는 올림픽이야. 어. 옆에서? 신기하다. 우와. 끝이야, 이게? 너 왜 안 돼? 너, 난 눈만 봤는데 손 넣으라고 했어? 아. 아. 가방에 내려놓으래. 나 근데 카메라 들고도 했는데.
Alle ore diciotto e quaranta.
다행이다.
Trenitalia vi augura buon viaggio.
어, 이탈리아 가는 사람 있으면 테르미니 역 근처로 숙소 잡아봐야겠다.
Gentili passeggeri, vi invitiamo a tenere a portata di mano il biglietto di viaggio.
왜? 이야. 오! 눈이 너무 부셔.
여기는 도로 공사를 잘 안 하나 보다. 저는 우리는 격식이고 그런 레스토랑, 게 레스토랑인데 흔히 그냥 우리가 가서 밥 먹는 곳 있잖아.
응. 음. 응.
우리 뭐 흔히 레스토랑, 여기는 테라토리아.
응. 테라?
테라토리아.
테라토리아. 발사믹 뿌려 먹으려면 뿌려 먹어.
이발사비도 별로 맛, 맛이 없는데.
어?
이발사비.
그냥 시판용 아닐까?
그때 진솔 누나 사준 게 너무 맛있었어.
음. 이게 뽀모도로 얼마였지?
몰라.
구 불인가? 십 불인가? 물가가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응.
됐다.
맛있다.
이거지?
응.
오늘은 이태리 여행 이틀차입니다. 어저께 도착해서 어제는 그냥 하루 종일 숙소에서 쉬면서 잠 잤고요. 이제 첫날 이제 여행 다니는데 날씨는 생각보다 괜찮고, 어, 생각보다 그렇게 덥진 않아요. 아직 해가 많이 안 떠서 그런지 날씨는 생각보다 괜찮고, 어, 생각보다 막 많이 막 웅장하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때 파리 갔을 때는 도시 전체가 되게 막 웅장하고 막 멋있고 화려하고 그랬었는데 그런 건 조금 수수한. 이게 햇빛이랑 그늘 있는 경계가 되게 분명한 것 같아. 그치?
음.
그래서 저쪽은 확 덥고 그나마 이쪽은 괜찮은 것 같아.
오, 시원한데?
그치? 날씨 괜찮은데?
응. 갤러리.
아, 내셔널. 아, 국립박물관 같은 건가?
응, 응.
날씨 너무 좋은데? 난 이런 거.
나 저거.
어, 이거 맛있겠다.
괜찮지 않아?
어?
이거 괜찮지 않아?
이거?
어.
누, 누가 하는 건데? 너가 될 거야. 아.
오.
이유. 오, 여기다, 여기다.
뭐 보고 있던 거 그냥 냅두고 도망갔다. 그래서 박현생이 보고 있던 거 그냥 공짜 먹을 거다.
여기 봐봐. 오.
저기 다 그 렌즈 가게인 것 같아.
응.
오늘의 건 저기 안 가도 돈. What's the dessert menu?
This is also for the dessert.
응.
You want to already
나중에 먹고 먹자.
아, 맞아.
or later?
어, 어. Yeah, later.
오케이, 오케이, later.
Okay.
Thank you.
Voi invece? Come antipasto? Allora direttamente al primo.
저게 명사들도 많이 왔다 가냐.
음.
예? Is it Alfredo? <laughs>
귀엽다.
응. Let's go. Thank you.
먹어볼까?
이게 프랑스에서 먹었던 와인이랑 또 다르니까.
음.
응. 무슨 말인지 알지?
맛은 괜찮은데?
맛은 괜찮은데, 일단 프랑스에서는 둘 다, 둘 다 안 무거워.
음.
와인이 둘 다 안 무거운데, 프랑스에서는 대체적으로 과일, 과실향이 진짜 많이 났었거든?
음. 음.
근데 얘는 약간 적당히 살짝 묵직한 감도 있고, 과실향보다는 좀 더 술 같은 느낌.
음.
어, 이탈리아 와인 많이 먹고 싶다. 또 어떤 대체적으로의 경향을 또 보고 싶다.
비싼 것도 먹어보자.
어, 뜨거라.
<laughs>
Thank you so much.
와, 이거 치즈향 봐봐.
내가 덜어줄게.
음.
와, 이거 진짜 진득진득하다, 이거. 보여?
음.
많이 안 걸렸어. 더 줄까? 더 줄까?
음. 먹고 또 먹어.
이게 다 치즈인가 봐.
음. 음. 아, 치즈다. 레드 와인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음.
음.
음. 오늘 배탈이 나서 계속 관광을 하다가 몸도 너무 안 좋고 덥기도 해가지고 일찍 숙소 들어왔어요. 근데 저녁에 그 나이트 투어라고 여덟 시부터 하는 투어가 있어가지고 이제 저녁 먹고 가야 되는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유럽 사람들 비 오면 우산 안 쓰고 다닌다더니 진짜 우산 안 쓰고 <laughs> 지나가더라고요. 음, 원래 여행하면서 한 번도 아픈 적이 없는데 이번에 뭐 잘못 먹었는지 배탈이 좀 심하게 났어요. 음. 그래서 한 번도 이렇게 아파본 적이 없으니까 약을 안 갖고 왔거든요. 약도 없어가지고 약국 가서 사오고 그랬습니다. 꼭 여행 갈 때는 지사제나 뭐 배탈약 같은 거, 위장약 챙겨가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Day you make your dream lost. 'Cause dreams come true and it goes so far. Will you see it when you close your eyes? Maybe one day you'll understand why everything you touch surely does. We know you can Only hate the road when you're missing home. Only know you love her when you let her go. 'Cause you only need the light when it's burning low. Only miss the sun when it starts to snow. Only know you love her when you let her go. 'Cause you only